트럼프 미 대통령이 기존 이란 인근에 배치된 항공모함 전단에 이어서 또 다른 함대 투입을 예고하면서 이란에 대한 미군 병력을 증원하고 있습니다. 미 정보기관들은 현재 이란 정부의 장악력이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이후 가장 취약해졌다는 보고서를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는 소식입니다. 현재 이란의 시위는 하메네이를 지지하던 지역까지 확산되고 있으며 이란 정부는 극심한 경제난까지 더해지면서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미 공화당 상원의원은 최근 트럼프와 이란 문제를 논의했으며 미국의 목표는 이란 정권을 끝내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에 대한 군사 공격을 명령하는 경우 미 항공모함은 하루나 이틀 내로 행동에 나설 수 있는 상황입니다. 미국은 타격 능력 강화를 위해 에프 십오 공격기 십이 대를 추가로 파견했으며 이란의 미사일 보복 공격을 방어하기 위한 방공체계를 중동 지역에 추가 배치했습니다. 미 본토에 배치된 장거리 폭격기들도 평소보다 높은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아이오와주 연설을 통해 바로 지금 또 다른 아름다운 함대가 이란을 향해 항해 중이라고 했습니다. 주요 외신들은 이란을 겨냥한 미국의 군사적 위협이 한층 강화되는 동시에 협상을 압박하기 위한 군사력 과시라는 분석입니다. 일각에서는 알리 하메네이와 고위 정치, 군사인사들이 표적이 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